3월 4일 사순 제1주간 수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11장 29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군중이 점점 더 모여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네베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예수님의 기적과 지혜는 그것을 보고 싶어한 사람들에게는 분명합니다. 그의 생애와 설교는 그것을 믿고자 한 사람들에게는 회심을 불러일으켰지만 일부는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분을 직접 가까이에서 보았으면서도 기꺼이 변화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명백한 표징을 요구하는 것은 어쩌면 결국 원하는 표징이 나오기 전까지 믿고 싶지 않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믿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약속하는 그 사람을 조건 없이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배우고 회심할 의사가 없다면 성령께서는 우리를 가르치시지 않습니다. 니네베 사람들은 외국인이었지만 개종했습니다. 반면 일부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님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님을 섬겨온 우리도 영적 지도를 받고 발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아이들처럼 되어야 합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 사람들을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남방여왕은 참 지혜를 인식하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 지도나 교리 수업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다. 교리 수업, 영적 문제에 관한 세미나, 회의 등은 우리에게 초자연적 지혜를 주기에 중요합니다. 같은 정신으로 우리는 성인들과 교사들의 지혜로부터 배우기 위해 영적인 책을 읽어야 합니다. 요즘 내가 무슨 영적 독서를 하고 있는지, 내가 그 내용에 주의를 기울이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니네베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도움이 되는 주님의 말씀을 잘 알아들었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기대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재미가 아니라 영적인 삶에서 스스로를 돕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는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하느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 저는 강론과 영적 독서와 다른 형성의 수단으로 당신의 지혜를 발견하고 싶습니다. 제가 당신의 뜻에 따라 효과적으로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